좋습니다. 세상 멋지네. 살 두께나 살 색깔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.
음.
괜찮아?
음.
<laughs> 뭐 먹을래?
어, 고를 수가 없냐.
<laughs> 한 두 가지만 골라봐. 두 가지만.
두 개?
응.
내 것만 두 개?
아니.
아니가.
<laughs> 식사를 하고 싶다. 그냥 그냥 푸드코트 들어갈까? 그건 좀 별로야.
밥 먹고 이거 먹을 것 같은데. 밥그릇이 지금 오빠 앞에 두 개 쌓여있어.
골랐나?
나는 핫도그 먹을까?
응.
꽈배기 먹을까?
꽈배기 먹자.
고를 수가 없다.
뭐라고?
고를 수가 없다.
꽈배기, 꽈배기 먹자 했는데.
두 개 골라라고 했는데? 아, 아까.
아. <laughs>
밥 안 먹었을 때.
밥 먹었다 이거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꽈배기 먹자. 어, 먹을까? 우리 돼지 되겠다. 아, 이따 이것만 먹자.
진짜.
아, 우리 더 이상,
로티펀
어, 로티펀 하나 주세요.
수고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이파리.
딱입니다.
저희는 남해로 낚시하러 가는 길에 배가 고파갖고 잠깐 휴게소를 들렀습니다. 원래 어디 갈 때 장거리 운전을 해도 제가 휴게소를 좀 잘 안 가는 편이거든요. 오랜만에 휴게소로 와서 그런지 새싹이가 엄청 좋아하네요. <laughs>
득템. 원래 엄마도 잘 안 사주는데 오빠도 잘 안 사줘. 언니, 그래도 휴게소에 왔으면 휴게소에 간식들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웬일이야.
어, 뭐. 어. 그러니까 오늘 많이 먹었다 이거. 어. 음, 새싹이 이제 배가 많이 나왔어요. <laughs> 칠 개월 차입니다. 상주 은모래비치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. 안녕. <laughs> 원래 제가 알기로 여기가 되게 인기 많은 캠핑장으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겨울이라서 그런지 어, 많이 조용해요. 이제 저희 집을 좀 짓겠습니다. 보금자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조명 때문에 캠핑장이 참 예뻐 보이고 좋네요. 안녕.
안녕.
우리 아까 전에 휴게소에서 뭐 많이 먹고 왔으니까 식빵만 몇 개 뜯어 먹고 바로 낚시하러 갈까?
아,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식빵을 먹긴 하네.
<laughs> 배가 고플 수 있으니까.
아, 예.
아, 그렇지. 그런 거지. 에...
<laughs>
맛있나? 고기는 좀 잡으셨어요?
어, 아니요.
아직은, 아직은. 이 동네는 그럼 해수욕장 근처라서 보리멸 이런 게 올라올라나요? 최대한 제가 피해를 안 드리고 조용하게 낚시하겠습니다.
어, 아니, 금방 가려고.
<laughs> 아, 이거 아니, 천천히 저 때문에 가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.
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수원에서요?
예, 네, 예,
<gasps> 이렇게 멀리, 멀리까지 내려오셨어요? 애기는 몇 살이에요?
네 살이에요, 네.
네 살이에요?
예.
아, 저희도 지금 와이프 뱃속에 애기가 있어가지고.
그래요?
<laughs>
제 와이프도 뱃속에 있
어, 그럼 둘, 둘째신 거예요? 아, 축하드립니다. 요즘 같은 시대에. <laughs>
응.
반갑습니다. 이팔입니다. 드디어 포인트로 들어왔습니다. <laughs>
너는 새싹입니다.
어. 아, 여기는 저번에 와갖고 손맛 좀 봤었던 어, 설리해수욕장 방파제로 제일 먼저 들어와 봤어요. 저번에 왔었을 때 지그헤드 게임으로 했었는데 아줌마 왔네. 응? 응? 자, 자.
뺏기겠다.
경쟁자 있어가지고 저 안 가고 여기서 먹는다.
오.
물어 물어.
저희가 고프로를 챙겨왔는데 있는데 없어요. <laughs> 배터리도 없고 <laughs> 보조 배터리도 없고. 그래도 물고기는 있긴 있는, 있어요. 작아서 그렇지.
응.
고쟁이 밥으로 첫 수는 <laughs> 이제 없어.
사람은 안 무서워하네. 만지달라고 쪼그라지고.
잘 가. 이렇게 비비야? 나 나한테 비비는 고양이 별로 없었는데.
이거
응, 없어. 이제 잡으면 줄게. 이제 가라.
아, 이게 얼마만에 손맛입니까? 사이즈 큽니다. <laughs> 아까 설리방파제에서 하다가 젖불만 올라와가지고 잡고 지금 미조항으로 왔고요. 외항 쪽으로 보고 하다가 맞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내항으로 쳤는데 이런 덩어리가 올라오네요. 좋습니다. 채색 멋지네. 새싹이 보고 와가지고 촬영 좀 해달라 해야겠네요. 배 밑에를 한번 공격해 볼게요.
오케이.
바람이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불고 있거든요. 채비가 배 쪽으로 살살 붙고 있습니다.
해.
이건 작네.
그렇네.
저 기대했다 이건.
<laughs>
덩어리 걸었던 곳 근처에서 걸었거든.
동네 건달 형 데리고 와.
<laughs> 건달형?
어, 튼실한 녀석으로.
얘는 좀 작습니다.
힝.
안 춥나?
잠깐.
조금 춥나?
나나.
<laughs> 아, 고프로 배터리를 안 두고 와갖고 만나라 고생이 많네. <laughs>
나나. 카메라맨이야.
또 쩌벌. 이 동네 대장을 내가 잡아낸 건가? 가라. 콧물.
먹어. 나트륨 섭취.
뭐, 먹으라니. 낚시 갔다 오니까 고양이가 한번 들렀다가 간 것 같네요. 발자국 찍힌 거 봐. 자, 이래서 항상 텐트 자리를 비울 때는 음식 같은 거 있잖아요. 냄새 나는 거 아니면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는 절대 안심을 하고 텐트 안에 그냥 두시면 안 되고, 이렇게 이런 거나 이렇게 상자 같은데 꼭꼭 넣어 두셔야지. 아니면은 안에서 개판을 치놓습니다. 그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. 아, 살 두께 보이세요? 안에 이 무지개 빛깔 도는 것도. 이런 볼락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음, 밥이.
어, 어, 뭔가 반칙한 것 같은데.
<laughs> 음, 음. 간을 제대로 하려면은 숟가락을 비워줘야지. 그러더라고. 조촐한 볼락 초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살 두께나 살 색깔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. 간장도 거의 없어가지고 완전 쥐어짰어요.
기대된다.
응.
음,
괜찮아?
음, 음, 먹어봐봐.
<laughs>
<laughs> 야. 음,
식감 봐.
음,
음. 상어로 먹고 싶었지만 운동하다가 좀 다쳐가지고 <laughs> 술 먹으면 염증 생길까봐 차마 못 먹습니다. 짠.
짠.
음, 나 이거 완전히 음미하고 먹으란다. 볼락은 사랑이니까 진짜 맛있다.
음, 아직.
구독자 여러분, 진짜 큰 볼락 잡아갖고 초밥이든 회, 회든 피백이 제대로 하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십시오. 진짜 맛있어요. 정말. 아,
아, 감정을 안 좋네.
음, 잠깐.
음,
이거만 너무 맛있어, 진짜로. 음.
음, 맛있다.
내일은 좀 더 많이 잡히길 바라면서 오뎅탕을 먹읍시다. 봅시다. 푹 불어내자.
좋아, 좋아.
자, 먹읍시다.
예.
한잔 하시죠.
네, 이정.
이번에 진짜 볼락이 너무 귀한 것 같아.
음, 올해 진짜 좀 심하다. 근데 사이즈 큰 볼락은 살이 많이 두껍잖아요. 차이가 진짜 많이 나네요. <laughs> 얼마나 먹어봐서 다 그런 것 같다, 맞지?
응.
학꽁치도 초밥이랑 회를 맛있게 먹었는데, 아, 볼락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먹을 거 다 먹었고 정리도 싹 다 했고요. 잠을 자 보겠습니다. 내일 할 낚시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
안녕.
잘 자.
Good night.